우리 장사하는 입장에서 너무 좋죠. 한 달에 한 번은 좀 그렇겠지만은 간혹 한 번씩 이런 축제를 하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.
지금 이 빛맥 축제 하는 바람에 외부 사람들이 좀 많이 오시고 구경하시고 또 많이 애용해 주시니까 너무 좋죠.
초량시장 화이팅!
초량전통시장 화이팅!
초량전통시장 화이팅!
진짜 이렇게 부산에서 시내 한가운데에서 이렇게 즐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.
예, 초량이음자율상권조합 이사장 탁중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초량이음자율상권은 그 3+2년의 그 계획으로 50억을 우리 상권구역의 활성화를 위해서 투자하는 사업입니다. 그리고 초량 전통시장은 초량 이음자율상권구역 내에 있는 가장 큰 요지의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빛맥축제.
빛과 어울리는 맥주 한 잔 이란 같은데 상당히 그 축제에 처음에 의도한 바도 좋았고 또 나름 성과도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우리 상권구역을 찾아주시는 분들인데 굉장히 그 좋은 호응도 얻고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이 축제는 앞으로도 좀 활성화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괜찮은 축제인 것 같습니다. 초량이음자율상권 좀 더 지금보다는 정말로 5년 뒤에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고객님들께 다가갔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차후에도 열심히 우리가 그 전부 노력해갖고 상권이 정말 활성화되고 정말 전국적으로 늘 알려줄 수 있는 이 초량이음자율상권이 되었으면 하는 목표를 갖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뜻하는 바가 이루어져 갖고 항상 이래 정말로 이번과 같은 축제가 다시 한 번 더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